중간에 한번 또 저 뭐야 연습 게임을 나는 저 좀 K3나 K4까지도 한번 잡아보려고 그래.
아니, 감독님 안 뛰신다고 막 던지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포천시민구단은 지금 K4 리그에서 가장 강팀입니다.
예. 저요.
아, 이거거든요. 아,
예. 22번 김정우 선수. 오, 오, 슛! 오!
이길 수가 없어. <laughs>
아, 맞네. 학원이랑 같은 팀 해야 돼. 그래도 저기 골키퍼 이운재 선생님 계셔가지고 골대가 작거든요. 워낙 크셔가지고 아무리 차도 골은 쉽게 들어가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한두 골 차이로 그래도 저희가 이기지 않을까 예상해요. 저기가 YB 나오면 우리 YB 나오고 OB 나오면 OB 나오고. 저기 YB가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다 OB 아니야?
유한이 몇 나이가 어떻게 되지? 8.
치우는 8, 7, 6, 7, 8, 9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용대까지는
referee들이 옆에서 시그널을 할 거예요. 4초 안에 실행하는 거. 그 다음에 다른 규칙은 축구랑 똑같아요.
야, 다쳐도 이겨야 된다.
YB팀이 전반, 그리고 OB팀이 전반 두 경기가 펼쳐지는데 이게 이제 각각 독립된 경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풋살 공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예, 축구공입니다.
치기도 많이 튀어나갈 거고요.
말 그대로 축구공이에요.
오!
오, 저 슛!
오! 오!
골 아니에요?
들어간 거야? 안 넣었어?
포천시민구단은 지금 K4 리그에서 가장 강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야, 니네 열심히 뛰어야 돼. 스카우트 되려면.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들은 지금 그래? 국가대표, 특히 이제 월드컵 팀을 우리가 한번 이겨봐? 뭐 이런 각오란 말이야. 아, 이들은 지금 그래? 국가대표, 특히 이제 월드컵 팀을 우리가 한번 이겨봐? 뭐 이런 각오란 말이야.
아, 나 진짜.
또 넣었어요?
아, 또 안 들어갔어요.
이번에 백지훈 선수였는데요.
네. 그리고 하대성 선수 A매치 13경기 빵골, 백지훈 A매치 15경기 빵골이거든요.
예. 예. 아, <laughs> 그러니까,
빵골인 이유가 있었어, 지금 보니까.
아니.
야, 이제 5분 지났어.
좁은 경기장에서 경기를 잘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네.
네, 일명 이제 풋살 타짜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은 11대 11 경기가 익숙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풋살 타짜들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 헤딩으로. 아. 네네네. 그렇죠. 오우, 강수지 나왔는데.
요렇게 때리면 대부분 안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왜냐면 사람이 많으니까.
예. 아, 그걸 제가 아는 이유가 제가 풋살 중계를 한 3-4경기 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풋살에는 풋살만의 골 넣는 공식이 있더라고요.
오. 뭐예요? 예.
사이드에서 대각에서 대각으로 때려주고 거기서 그걸 방향 바꿔서 원터치로 슈팅 때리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각도의 변화를 주는 게 중요하군요.
그런 패턴으로. 예. 그런 패턴으로 많이 골이 들어갑니다.
아, 슛!
그렇지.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대부분 안 들어가요. 대부분 안 들어가요.
자, 포천시민구단 다시 한번 기회 왔습니다. 정민재 선수! 아, 슛을 날려봤습니다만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정민재! 이런 볼이네요. 예. 자, 정민재! 이런 정민재! 이런 날리고 11번 선수인가요? 이건희 선수. 이건희 선수가 넣었나요?
이제 갔네. 체력 떨어졌네.
야.
이거는 자책골?
끝났네.
자책골?
아, 자책골이었어요?
아, 임유환 자책골 오자마자
아, 예, 그 굉장히 빠르게 지금 플레이가 이루어져가지고 우리는 지금 이건희 선수의 발에 맞았나 싶었는데 임유환 선수의 발에 맞았군요.
선수들이라든지 좋은 기회를 놓치니까
네네.
야,
네네.
야, 그냥 하던 대로 한 거죠.
예, 하던 대로 이 정도면 정규 기억 사이즈다 생각을 한 거예요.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서 골키퍼의 핸드볼 반칙을 볼 줄이야.
아, 이게 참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예. 자, 근데 이게 뭐 골대가 작아가지고요. 이걸 뭐 넣을 수 있을까요? 아, 강력한 슈팅이 이루어졌습니다만 넣기가 쉽지가 않죠. 예. 골대가 너무 작아가지고요. 자, 백지훈 선수 강력한 슛! 그러나 너무 멉니다.
물론 풋살 경기도 외국의 풋살을 정말
아, 다시 한번. 오, 또 위험할 뻔했어요. 이건희 선수의 발을 맞았습니다만 살짝 지나갔습니다. 아, 지금 포천시민구단 선수들이요, 약간 풋살 구장의 어떤 특성을 좀 파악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예, 확실히 젊다 보니까 적응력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뭐 이 선수 중에서는요, 심지어 98번 김성주 선수도 있습니다. 또! 또 들어왔어요! 야! 또! 또 들어왔어요! 야, 말씀드리자마자 이건희 선수 헤딩이었죠?
누군가요?
이건희 선수 맞죠?
야, 다들 표정이 굳어져 있고, 예, 숨 헐떡거리고 있고.
아, 이건희 선수 헤딩. 야, 이거 지금 15분 경기거든요. 자존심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거 가다
지금 이제 패스워크는 더 살아나기 시작하는 포천시민구단입니다.
자, 이 선수가 이제 김성주 선수 98번. 네, 뭉쳐야 찬다 팀의 MC죠. 아, 또 들어왔어요.
야, 이거거든요.
네, 완벽하게 읽었어요.
아,
예. 네, 뭉쳐야 찬다 팀의 MC죠. 아, 또 들어왔어요.
이거거든요.
네, 완벽하게 읽었어요.
아,
예. 22번 김정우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또 지금 골고루 골을 넣고 있는 포천시민구단입니다.
와,
널브러졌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의.
이길 수가 없어. <laughs> 이길 수가 없어.
지금 뭐 작전 지시 뭐 이런 거 없나요?
없어, 없어. 아, 한 골만 넣어라.
한 골만 넣어라. 이제 이게 이게 풋살 경기장에서는 어떻게 호흡을 맞춰야 되나 아마 이런 걸 좀 가늠해 보는 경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진짜는 오비가 팀인가요, 그러면?
야, 자, 하대성 선수, 하대성 젊은 핍니다.
오!
슛!
야!
아! 이것도 막혔어요. 야, 백지훈 선수.
야! 한 골도 안 주네.
그러니까
저
와.
지금
21번 이름이 뭐예요?
경기장 기벽이 3대 0으로
정말 잘했어.
밖에 안 나오네요.
잘했어, 잘했어.
네, 어이없이 무너지고 마는 YB 팀입니다.
네.
군대스리가에 있는데,
오비가 있어요, 저희는.
오비가 있어요가 아, 오비가 뭔가 보여줄 거예요라는 긍정의 의미인지 아니면
예. 아니면 OB 팀이 아직 있어요라는,
이게 3대 0으로 지는 게 아직은 실망할 게 아니다. 오비가 있다.
아니면은 더 큰 격차로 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건지.
<laughs> 그렇죠.
야, 우리 아들 97년생이거든? 우리 아들 데려올 걸 그랬다. 와.